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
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수성구 수성동사가 수성태영데시앙 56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 대구광역시 수성구 수성동사가 1017-1번지 수성태영데시앙 아파트 105동 19층입니다. 건설사는 주식회사 태영건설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는 2008년 4월, 총세대수 718세대, 층수 31층 중 19층, 방향은 남향입니다. 감정가 10억 300만원에 1회 유찰 시 2025년 10월 22일 7억 210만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30% 하락입니다. 본건은 한국전력공사 대구전력관리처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학교, 공공기관, 단독주택, 다세대주택, 다가구주택, 금융기관 각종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교통 상황은 인근의 시내버스 승강장 및 도시철도 2호선 대구은행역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인접도로 상태는 서측으로 폭 약 30m 포장도로, 북측으로 폭 약 15m 포장도로, 남측으로 폭 약 15m 포장도로, 동측으로 폭 약 15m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각각 접한 아파트입니다. 공시가격은 6억 8,500만원이며 보유세는 약 97만 190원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5월 27일 4층 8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8억 8천만원부터 최고가 14억 3천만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